네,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애터미 회원으로 이렇게 모시고 올 분들은 물론 주변에 어려운 분들, 못 사는 분들, 사업에 실패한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우리는 무자본 사업이고 무점포 사업이고 그러기 때문에 와서 해보라고 권유를 해주세요. 먼저 그런 분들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오시라고 하고, 그래도 연금이라도 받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어디 가자고 그러면은 자기 차 기름 넣어 가지고 오는데 별 부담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을 좀 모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요, 그렇게 조금 여유 있고 뭐 연금이라도 받고 산다고 하고 그러면은 아이고 나보다 낫네, 이거 뭐 나도 그 정도만 되면 애터미 사업 안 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생각들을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목표를, 애터미 사업하는 목표를 좀 크게 잡아야 돼요. 200만 원, 300만 원만 이렇게 잡고 있으면요, 한 500 번다고 그러면요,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 붙일 힘이 안 나. 아이고 나도 저 정도만 벌면은 나도 이거 이거 안 해도 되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 사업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최소 3천만 원은 벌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래야 주변을 좀 돌아볼 수가 있어요. 자, 조카들, 형제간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워져 가지고 조카 학비가 없으면 어때요? 학비 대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야 삼촌, 이모, 고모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삼촌이고 이모고 고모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 힘내라. 이 이모가 학비는 내가 저 대학까지 졸업을 시켜줄 테니까 넌 공부만 열심히 해. 알았어. 이 정도는 얘기를 해야 이모고 고모고 삼촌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또 예를 들면은 형제간 중에 아파 그러면은 찾아가 가지고 병원비 걱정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치료 잘해. 또 친구한테도 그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 우선 1,000만 원만 놓고 간다 이러면서 나머지는 또 퇴원할 때 내가 정산할게, 이렇게 좀 해야. 그러면 어때요? 집안이 좀 훈훈하죠. 명절 때 싸우는 집안, 잘 안 모이는 집안, 대개 그 전에 무슨 사건이 있었죠. 뭐 때문에 문제 생겼어요? 예, 돈 다 아시네. 네, 돈 문제가 얽혀가지고, 그러니까 전에 뭐 형한테 동생한테 누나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갚아준다고 그랬는데 홀라당 까먹어서 못 갚어. 그럼 왜 네 돈 안 갚냐, 지금 나도 힘든데. 그러면서 찌그직찌그득 하다 보면 명절 때도 얼굴 안 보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좀 해결을 하고 하려고 하면은, 그래, 그런 거 가져간 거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어? 자, 그리고 내가 좀 요즘도 어렵지, 내가 좀 더 보태줄게. 그런 거 옛날 거 다 잊어버려. 이렇게 좀 하면은 집안이 화목이 돼요, 안 돼요? 화목이 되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겠다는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렇게 하세요. 형제간 중에 돈 빌려간데 못 갚은 거 오늘부로 여러분들은 다 잊어버리세요. 차용증 같은 거 써놓은 거 있으면 다 찢어버리세요. 일단 돈 벌기 전부터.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예? 그렇게 하세요. 마음속에서 싹 잊어버려. 안 받을 거다. 안 받을 거다. 그리고 애터미에서 내가 성공해가지고 도리어 도와줄 거다. 이렇게 좀 마음을 먹으라 이거예요. 형제간에 뭐 돈 가지고 찌그덕찌그덕 하냔 말이에요. 내한테 빌려간 돈 좀 못 갚는다고 부모님 앞에서 그냥 찌그덕찌그덕 싸우고 얼굴도 안 보고, 이게 사람 사는 동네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몇 천만 원 받을 그런 계획을 좀 머릿속에 세울, 목표를 세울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요, 이런 얘기를 하면은 지금 나는 어떻게 저 300 버는 것도 힘들고 한 번도 300도 못 벌어봤는데 3천만 원을 벌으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게 말대로 되냐, 꿈꾼다고 다 이루어지냐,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데요. 그 돈을 잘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돈은요, 대부분 돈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큰 돈을 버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300만 원 버는 사람이 3천만 원 벌려면은 10배나 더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 돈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돈이라는 거. 자, 한 달에 100만 원 버는 사람이 있어요. 300만 원 버는 사람이 있어요. 3천만 원 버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제일 힘들게 돈 벌고 있을까요? 다 안 해. 그럼 우리는 힘들게 한 달에 100만 원을 벌어야 되겠어요? 힘 안 들게 3천만 원 벌고 6천만 원 벌고 해야 되겠어요? 예? 이렇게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 이 이하로 버는 사람들은요, 돈이 씨가 말랐다고 그래. 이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 놀린 게 돈이라고 그래. 한 달에 6억 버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놀린 게 돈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개념을 좀 바꾸란 말이에요. 돈은요, 절대 적게 번다고 힘이 안 들고 많이 벌면 힘들다. 천만의 말씀. 돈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요, 목표를 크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목표를. 응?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요, 벌써 사람들 대하는 게 달라져요.
뭐 300만 원, 400만 원 연금 받고 있다고 그러면은 이제 가가지고 그거 가지고 어떻게 사냐고. 어? 아유, 쪼잔하게 그렇게 살지 말고 내하고 3천, 5천, 6천을 버는 이 비즈니스를 하자고. 깝깝해서 못 살겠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의 목표가 200만 원, 300만 원, 여기 보니까 지금 아직도 표정이 아이고 200, 300만 돼도 어딘데 그러면서, 예, 요 새 가슴 가지고 있는 분들 가슴을 활짝 열고 여러분들이 목표를 5천, 6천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은 연금 받고 산다는 사람들에게도 이제 할 얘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요, 또 일을 좀 해본 분들이잖아요. 와서 일을 하면요, 기가 막히게 해요. 굉장히 크게 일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하다가 힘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요, 힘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혼자 해서 그러는 거예요. 혼자 하면은 애터미 사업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이 좀 모이도록 해야 돼요. 사람이 모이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사고가 좀 바뀌어야 돼요. 뭘로 바뀌어야 되냐면은 주변 사람들을 내가 돈 버는데 필요한 도구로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모일까요? 안 모일까요? 안 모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음보부터 바꿔야 돼. 아, 저분이 연금 받아갖고 살려면 참 힘들겠구나. 그래서 내가 좀 도와줘야지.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입도 열려요. 애터미 사원 1번이 있어요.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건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 수단이 되면 안 돼요. 내가 성공하는 수단으로 사람을 이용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사람은요, 궁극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젖소 철학, 애기 철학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젖소 철학. 목장주가 젖소를 잘 돌봐주는 것은 젖소를 위한 거예요? 젖소로부터 우유를 얻기 위한 거예요? 우유를 얻기 위한 거예요. 우유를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젖소를 계속 잘 돌봐주고 있는 그런 목장주가 있다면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비정상이죠. 왜? 하필이면 젖소를 애완동물로 키우냔 말이에요. 그렇죠? 애완동물은 뭐 생산이 없어도 그냥 키울 수 있어요. 근데 젖소를 애완동물로 키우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자, 그런데 엄마가 아기를 잘 돌봐주는 것은 아기로부터 무엇을 얻기 위한 거예요? 아기 자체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아기 자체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가끔 엄마들이, 나쁜 엄마들, 엉터리 엄마들, 엄마로서 자격이 별로 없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요놈 잘 키워가지고 내 노후보장 대책으로 써야 되겠다, 요런 분들이 애기들을 망쳐요. 대개는 그러잖아요. 요놈아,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려고 그러느냐, 네 엄마처럼 살려고 그러냐, 네 아빠처럼 살려고 그러냐, 니라도 잘 살아야 될 거 아니냐 하고 애들을 막 쪼아댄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 거냐고 그러니까요, 애들 자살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 미끄러지면은 죽는구나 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미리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학교 만들고 있어요. 네, 거기는 뭐 하는 학교냐면은 교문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Not success, but service. 성공이 아니고 섬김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네. 그래서 높은 자리 가는 아이들을 기르는 것이 아니고 더 낮은 자리로 갈 수 있고, 살겠다고, 나만 살겠다고 그런 자리를 찾아가는 아이들이 아니고 죽을 자리를 찾아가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길러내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뭔가 내한테 쌓는 거, 명예도 내한테 쌓고 지식도 내한테 쌓고 부도 내한테 쌓아가지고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남을 위해서 섬기는 이런 방향이 다른 아이들을 기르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파트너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친구 잘 됐으면 좋겠다, 이 사람 잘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사람 사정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많이 들어야 돼요. 근데 대개는요, 말을 많이 해요. 막 자기 얘기만 해. 그 사람 사정은 듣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싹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을 파악을 해야 그 사람을 위한 어떤 대책을 세우잖아요. 그 사람이 정말 아침에 차비도 없는지, 커피 한 잔 값도 없는지 그런 사정도 좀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내가 어디까지는 도와야 되겠구나, 이런 계획도 세울 수가 있고, 아니면 이 사람은 좀 그래도 당장에는 좀 여유가 있는지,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좀 맡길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다 일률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맞춤형으로 하는 거예요. 맞춤형으로. 각자에게 다 맞도록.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아무 일도 없어. 그리고 너무너무 급해. 그러면 전업 시켜야 되겠어요? 안 시켜야 되겠어요? 강권을 해서라도 전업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아무 일도 없는데 지금.
그런데 예를 들면 아무 일도 없더라도 또 두 종류가 있어요. 평생 직장 생활 하다가 아침마다 출근하다가 이제 좀 쉬려고 그래. 그런데 그 사람 보고 막 출근하라고 그러면 어때요? 아휴, 그렇지 않아도 그냥 40년 출근해가지고 그냥 이제 좀 집에서 좀 쉬려고 그러는데 매일 출근하라고, 아이고 나 못해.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하냐면은, 아이고 그냥 뭐 산에 가고 노인당 가느니 시간 날 때만 그냥 들리세요. 그냥 자유스럽게 하면 돼요. 이렇게 좀 맞춤형으로 얘기를 해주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은 무슨 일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는요, 이거 그냥 술술 하라고 3년 5년 잡고 그래가지고 현재 하고 있는 일만큼만 소득이 올라오면은 그때 와가지고 이쪽 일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하는데 각자에게 맞춤형으로 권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자기 사정만 생각하고 자기가 급하면은 막 급하게 몰아붙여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파트너는 지금 급한데 자기가 여유가 있으니까 아이고 뭘 그렇게 서둘러요, 천천히 해요 막 이러가면서 여기는 까무러치는데 지금 한 달 지금 생활비 없어가지고 지금 죽을 판인데 자기가 여유가 있으면 여유를 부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터미는 막 전업으로 급하게 뛰는 것도 가능하게 해놨고 천천히 가는 것도 가능하게 해놨고, 그래서 각자에게 맞춤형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자기가 급하다고 무조건 자기에게 맞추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애터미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노대책으로 가능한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생필품을 팔아요. 여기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애터미에서 안 사더라도 과거에 샀던 제품들이에요. 화장품, 샴푸, 세제, 치약, 칫솔 이런 부분들 샀어요, 안 샀어요? 그리고 건강식품도 일부 먹고 있죠. 예. 그래서 그냥 이웃에서 먹고 있거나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품질이 절대 품질이에요. 최고의 품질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제품들은요, 다 제 손자 먹이고 입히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제품으로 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품질, 누구도 지금 현재 기술로서는 이 수준을 따라올 수가 없다. 요게 우리가 제품을 선정하는 기준이에요. 절대 품질이에요. 대중 누구나 쓸 수 있는 명품이란 말이에요. 그 대중 명품 전략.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이런 제품들을 여러분들이 갖다가 누구에게나 권유를 하더라도 정말 좋은 제품을 쓰던 그런 분들도 절대 허접하다는 얘기를 안 한다는 거예요. 이번에 앱솔루트 샴푸가 나왔는데 기가 막히잖아요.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구두도 저희 애터미 구두예요.
이게 형태가 잘 흐트러지질 않아요. 그 다음에 쿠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해외 갈 때 전에는 꼭 운동화를 하나 따로 가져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뭐 인도, 태국, 필리핀, 호주까지 이렇게 돌아오는 그 일정에서도 요 신발 하나만 가지고 갔어요. 왜냐하면은 소프트 해가지고 거의 운동화 수준으로 신어도 되는 그런, 이제 산책할 때 신어도 되는. 그래서 이 볼로냐 공법이라고 그래가지고 안에다가 가죽을 하나 더 대가지고 형태가 잘 흐트러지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쿠션이 좋은, 그래서 이런 신발들은 대개 볼로냐 공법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명품에만 쓰이는 그런 공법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14만 원대 지금 팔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싸구려 제품 그런 거하고는 품질이 이제 완전히 다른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런데 포장을 요즘에 좀 줄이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환경 문제 때문에 저희도 과대 포장 지금 저희가 많이 줄여놨는데 그거를 더 획기적으로 줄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포장 부분, 특히 명절 선물 같은 경우도 포장에 대해서는 포장이 좀 그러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환경 문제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협조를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 있는 포장들도 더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전부 다 지금 작업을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합니다. 지금 뭐 태평양에는 막 쓰레기 섬이 생기고 있다고 그러고, 막 거북이 이런 것들이 막 비닐 먹어가지고 지금 죽어가고 새들도 죽어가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도 좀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떻든 오늘 오신 분들이 먼저 한 달에 5천만 원 벌겠다는 목표를 좀 크게 잡으세요. 요 비즈니스는 그게 가능한 거예요. 애터미 비즈니스는 실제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5천만 원 벌 목표를 정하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중에서 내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생깁니다. 그럼 팀워크가 이루어지면은요, 여러분들이 으쌰으쌰 하면서 가면은 이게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1년 지나고 2년 지났는데도 다 자기 혼자밖에 없어. 동업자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동업자가 안 생기는 것은요, 이유가 있어요. 자기 이익 중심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이익 중심으로, 우리 파트너 이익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은 동업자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 때도 이분들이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내가 힘 빠질래야 힘 빠질 수가 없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업이 좀 힘들다 하는 분들은 뭐를 생각하시냐면은, 아, 내가 내 파트너 중심으로 사업한 것이 아니고 내 중심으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내하고 동업자가 없어서 내가 외롭고 힘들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재정비를 하세요. 재정비를 해서, 아, 지금부터는 나는 잊어버리고 내 파트너들을 위해 가지고 나는 희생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우리 학교가 성공이 아니고 섬김으로 가듯이, 높은 자리가 아니고 낮은 자리로 가듯이, 우리의 사업하는 형태도 여러분들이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섬기는 자리로 가고 낮은 자리로 가고, 이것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